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주제, 바로 미스터트롯 이에서 가장 큰 성공을 거둔 일곱 명의 가수들의 수익 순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미스터트롯 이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새로운 스타들이 탄생하는 발판이 되었고, 프로그램 종료 후 이 가수들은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방송 출연료는 물론이고 광고, 라이브 공연, 유튜브 채널, 소셜미디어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막대한 수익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오늘 이 글에서는 일곱 명의 인기 가수들이 각각 어떤 경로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총수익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특히 방송 출연료부터 광고 계약, 라이브 공연 수익, 유튜브 수익, 인스타그램이나 기타 소셜미디어 활동을 통한 수익까지 폭넓게 다뤄보겠습니다. 요즘에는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에서의 인지도와 영향력도 수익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이들이 각자 쌓아올린 팬층과 영향력은 얼마나 큰지, 그로 인해 얻는 수익은 과연 어느 정도인지 살펴보면서 과연 이들 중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가수는 누구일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들의 성공과 수익을 통해 미스터트롯 이가 얼마나 큰 사회적 반향을 일으켰는지, 그리고 그 여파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칠 인의 스타들이 어떻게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 누가 수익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할지 함께 알아보시죠. 칠 위는 진욱. 치열한 연예계에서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고 존재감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큰 성공입니다. 연간 총수입 이억 이천만 원을 기록한 진욱은 대형 광고나 수백만 명의 에스엔에스 팔로워는 없지만 끊임없는 노력으로 자신의 자리를 다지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료. 진욱은 몇몇 소규모 방송 프로그램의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비록 전국적으로 유명한 대형 프로그램은 아니었지만 이를 통해 특정 시청자층과 소통하며 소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방송 출연은 수입뿐만 아니라 진욱의 이미지를 발전시키고 작지만 충성도 높은 팬층을 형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광고. 대형 스타들과는 달리 진욱은 유명 브랜드의 큰 광고 계약을 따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역 브랜드나 자신과 잘 맞는 제품들과 소규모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안정적인 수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광고들은 수입 자체는 크지 않지만 진욱의 친근한 이미지와 일치하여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라이브 공연. 유명 스타들과 달리 진욱의 공연은 주로 소규모 무대나 지역 행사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는 종종 지역 축제, 바자회, 자선 행사 등에서 공연을 하며 팬들과 직접 만나는 기회를 가집니다. 이러한 무대들은 큰 수입을 안겨주지는 않지만 진욱에게는 충성도 높은 팬층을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이처럼 진욱의 친밀한 활동 방식은 많은 대중들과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게 해주며, 이는 큰 무대에 자주 서지 못하는 아티스트들에게는 특별한 장점이 됩니다. 유튜브 및 에스엔에스. 요즘 많은 아티스트들이 수익 창출의 중요한 채널로 사용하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서 진욱 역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일상, 연습 장면, 재미있는 순간 등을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같은 플랫폼에 자주 공유하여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아직 팔로워 수가 많지 않아 큰 수익을 창출하지는 못하지만 에스엔에스는 진욱에게 팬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자연스럽고 진솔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새로운 팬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진욱의 총수입은 다른 유명 연예인들에 비해 적지만 그는 팬들 사이에서 꾸준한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규모 행사에 기꺼이 참여하며 그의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는 대형 스타들과 차별화되는 매력입니다. 진욱의 활동 방식은 반드시 대형 계약이나 대중적 인기를 통해서만 성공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그는 크고 화려한 성공보다 차근차근 소규모 팬층을 쌓아가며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공을 만들어내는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진욱이 이러한 성실함과 열정을 유지하면서 다양한 수익원을 확보하고 에스엔에스에서의 활동을 더욱 확대한다면 더 높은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천천히 나아가는 발걸음이지만 때로는 이러한 방식이 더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성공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수익 순위 칠 위는 높은 순위는 아니지만 진욱의 이야기는 색다른 성공 방식을 보여줍니다. 진욱에게 성공이란 높은 수익이나 화려한 명성보다는 진정으로 팬들에게 사랑받고 인정받는 것입니다. 진욱은 아직 가장 빛나는 별은 아닐지라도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긍정적인 마인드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으며 그 점이 바로 이 리스트에 그가 포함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육 위는 박성온. 박성온은 총수입 이억 칠천만 원으로 육 위에 올랐습니다. 다양한 활동 분야에서 꾸준한 성과를 내고 있으며 특히 최근에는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성온의 수익 구조와 성장 가능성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방송 출연료. 박성온은 주로 음악 프로그램과 특별 공연에 출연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음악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그의 음악적 재능을 대중에게 알릴 기회일 뿐 아니라 팬층을 더욱 넓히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비록 대형 방송의 주연 자리를 차지한 적은 없지만 음악에 집중된 그의 이미지는 그에게 특유의 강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그가 지속적으로 수입을 올리는 중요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광고. 박성온은 식음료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고정적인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주로 젊은 층이 선호하는 간편식품이나 음료 광고에 등장하여 친근하고 건강한 이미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미지와 잘 맞는 이 광고들은 그가 대중과 소통하는 또 하나의 창구이며 브랜드에게는 긍정적인 효과를, 박성온에게는 추가적인 수입원을 제공합니다. 라이브 공연. 박성온은 아직 대규모 콘서트보다는 소규모 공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작은 공연에서도 그는 충성도 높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으며 그의 공연을 찾는 팬들은 그의 음악을 직접 듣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소중히 여깁니다. 규모는 작지만 박성온의 라이브 공연은 수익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및 에스엔에스. 최근 박성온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그의 유튜브 채널은 이미 상당한 수의 팔로워를 확보하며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는 일상 브이로그, 음악 커버 영상 등을 통해 자신만의 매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향후 박성온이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할 수 있는 잠재력이 큰 분야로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유망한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박성온은 음악 활동을 중심으로 성장하며 자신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그의 수익은 다른 유명 아티스트들에 비해 다소 적을 수 있지만 현재의 활동 기반과 소셜미디어에 대한 투자는 앞으로 그의 수익 구조를 더욱 탄탄하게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성온의 강점은 그가 하나의 분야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플랫폼에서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최근에 시작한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활동은 그의 인지도를 한층 더 높이고 기존 팬층을 유지하면서 새로운 팬들을 끌어들이는 중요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박성온이 이 플랫폼에서 꾸준히 활동을 이어간다면 미래에는 광고와 라이브 공연에서의 수익뿐만 아니라 유튜브에서의 수익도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육 위에 자리한 박성온은 이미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고 있으며 다양한 분야에서 꾸준히 자신의 영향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특히 소셜미디어에 대한 투자는 그에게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제공하며 앞으로 수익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성온은 지금보다 더 많은 팬들에게 다가갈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의 성장이 지속된다면 언젠가 더 높은 순위에 오를 날도 멀지 않을 것입니다. 오 위는 최수호. 최수호는 연간 총수입 삼억 삼천만 원을 기록하며 이번 순위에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충성도 높은 팬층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러한 꾸준한 인기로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최수호의 수익 구조와 그의 활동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방송 출연료. 최수호는 주로 예능 프로그램과 특별 공연에 출연하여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유머 감각과 매력은 그의 친근한 이미지를 강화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런 방송 활동은 그에게 꾸준한 수입을 제공할 뿐 아니라 그의 인지도를 넓히고 더 많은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광고. 최수호는 화장품과 식음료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의 깨끗하고 세련된 이미지가 화장품 광고에 잘 어울리며 젊고 활기찬 모습은 식음료 브랜드와도 좋은 시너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고 계약은 그의 수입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주요 수단 중 하나이며 브랜드 입장에서도 최수호의 이미지가 긍정적인 효과를 주기 때문에 상호 간의 이익을 가져다주는 관계입니다. 라이브 공연. 최수호는 정기적으로 소규모 미니 콘서트를 열어 팬들과 직접 소통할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그의 공연에는 항상 충성도 높은 팬들이 찾아와 자리를 채우고 있습니다. 이런 미니 콘서트는 단순한 수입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최수호에게는 팬들과의 친밀한 교류의 장이자 팬들에게는 그와 직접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됩니다. 이러한 공연은 최수호가 팬들과 유대감을 강화하고 꾸준한 팬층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유튜브 및 에스엔에스. 최수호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일상적인 모습부터 비하인드 스토리, 그리고 팬들을 위한 특별한 영상까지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여 팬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의 팬층을 더욱 확장시킬 뿐만 아니라 광고 수익을 통해 추가적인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는 최수호가 기존 미디어 외에 자신을 알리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수호는 다양한 분야에서 꾸준히 활동하며 그 과정에서 자신만의 팬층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대형 스타들에 비해 규모는 다소 작을 수 있지만 그의 활동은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소셜미디어와 유튜브에서의 활동은 최수호에게 장기적인 수익 창출의 가능성을 열어주며 이를 통해 그는 더 많은 대중에게 자신을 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수호의 성공 요인은 바로 그의 친근한 이미지와 팬들과의 꾸준한 소통입니다. 미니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직접 만남을 갖고 예능 프로그램에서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상적인 소통을 이어가는 등 그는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팬을 넘어서 그에게 충성도 높은 팬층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 위는 진해성. 진해성은 총수입 사억 원으로 이번 순위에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 광고, 그리고 소셜미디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다방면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건강 관련 브랜드와의 협업은 그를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이미지로 각인시키며 그의 영향력을 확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료. 진해성은 다양한 인기 예능 프로그램과 토크쇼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친숙한 얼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능에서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매력과 유머 감각 덕분에 그는 폭넓은 시청자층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 출연은 그의 인지도를 높이는 동시에 지속적인 수입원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진해성의 인간적인 매력을 돋보이게 해주며 새로운 팬들을 끌어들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광고. 진해성은 건강과 운동 관련 제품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건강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는 모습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주며 건강과 웰빙을 중요시하는 소비자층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이러한 광고 계약은 그의 수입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그의 이미지를 고급스럽고 신뢰감 있게 만들어줍니다. 건강과 관련된 광고 모델 활동은 앞으로도 진해성의 수익 창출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라이브 공연. 진해성은 팬층이 두터운 만큼 그의 라이브 공연은 늘 성공적으로 개최됩니다. 특히 티켓이 빠르게 매진될 정도로 팬들의 사랑과 지지가 큰 편입니다. 이러한 공연은 단순히 수익을 올리는 수단을 넘어 진해성이 팬들과 직접 교류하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의 콘서트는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며 그가 음악인으로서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중요한 창구가 됩니다. 유튜브 및 에스엔에스. 진해성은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각 플랫폼에서 상당한 팔로워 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서는 일상 브이로그, 음악 관련 콘텐츠, 그리고 팬들을 위한 특별 영상 등을 제공하여 팬들과 친밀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광고 수익을 통해 추가적인 수입을 창출할 뿐만 아니라 그의 인지도를 높이고 팬층을 넓히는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진해성의 소셜미디어 활동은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새로운 팬을 끌어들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방면에서 자신의 이미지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출연으로 대중에게 친숙함을 주고 건강 관련 광고 모델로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구축하며 소셜미디어에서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활동 덕분에 그는 지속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충성도 높은 팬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건강관리와 관련된 이미지와 활동은 그의 대중적 매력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요즘 건강과 웰빙에 관심이 많은 소비자층에게 진해성의 이미지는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가며 그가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 역시 긍정적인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이미지는 진해성의 커리어에 큰 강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삼 위는 나상도. 나상도는 연간 총수입 사억 팔천만 원을 기록하며 삼 위에 올랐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탄탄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특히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연령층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수익 구조와 인기 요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방송 출연료. 나상도는 다수의 음악 프로그램에 게스트로 출연하거나 특별 무대를 꾸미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다양한 방송에서의 활약은 그의 음악적 재능을 대중에게 꾸준히 보여주는 기회가 되며 새로운 팬들을 끌어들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송 출연은 그의 인지도를 높이고 그에게 안정적인 수입원을 제공합니다. 광고. 나상도는 패션과 기술 관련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세련된 스타일과 매력은 패션 브랜드와 좋은 시너지를 이루며 젊은 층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 제품 광고 모델로서도 활약하면서 그가 가진 트렌디한 이미지와 세련된 매력을 한층 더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광고 계약은 그의 수입을 더욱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해주며 그의 이미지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라이브 공연. 나상도는 대도시에서의 공연을 통해 많은 팬들을 직접 만나고 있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항상 높은 예매율을 기록하며 성공적으로 개최되고 있으며 다양한 도시를 순회하며 전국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어 공연은 수익 창출의 큰 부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직접적인 교감을 통해 그의 인기를 더욱 견고히 다지는 계기가 됩니다. 그의 라이브 무대는 강렬하고 에너지가 넘치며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유튜브 및 에스엔에스. 나상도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광고 수익을 통해 안정적인 추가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의 활동은 그의 일상적인 모습, 공연 준비 과정, 그리고 비하인드 스토리 등을 팬들과 공유하며 더욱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스엔에스 활동은 젊은 팬층에게 특히 매력적으로 다가가며 그의 인지도를 더욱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나상도는 음악, 방송, 광고, 그리고 소셜미디어까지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탄탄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연령층, 특히 젊은 팬들에게 인기를 끌며 대중적인 호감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패션과 기술 관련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은 그의 트렌디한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넓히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강점은 바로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입니다. 라이브 공연을 통해 팬들과 직접 만나고 유튜브를 통해 일상적인 모습까지 공유하면서 팬들에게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한 수익 창출을 넘어 나상도가 팬들과 더욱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위는 박지현. 박지현은 연간 총수입 오억 오천만 원으로 이 위를 차지하며 안성훈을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그는 뛰어난 외모와 감성적인 목소리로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으며 다방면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광고, 방송, 라이브 공연, 소셜미디어 등 여러 채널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가며 그의 수익과 영향력은 계속해서 확대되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료. 박지현은 여러 대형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매력적인 외모와 감성 넘치는 목소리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주목받으며 그에게 큰 인지도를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방송 출연은 박지현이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는 데 기여하며 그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방송에서의 활약은 그가 대중에게 더욱 친숙하게 다가가는 중요한 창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광고. 박지현은 식음료 브랜드의 주요 모델로 활약하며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건강하고 매력적인 이미지 덕분에 많은 식음료 브랜드가 그를 모델로 기용하고 있으며 이는 박지현의 수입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대중의 호감을 얻고 있는 그의 이미지는 브랜드가 신뢰를 쌓는데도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어 그의 광고 수익은 앞으로도 더욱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라이브 공연. 박지현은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많은 팬들을 직접 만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은 티켓이 빠르게 매진될 만큼 인기가 높으며 감동적인 무대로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콘서트는 박지현에게 큰 수익을 안겨줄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강화하고 팬들과의 유대감을 깊게 해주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또한 대규모 공연을 통해 그의 입지가 더욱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및 에스엔에스. 박지현은 인스타그램을 중심으로 소셜미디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스타그램 계정은 높은 팔로워 수를 자랑하며 광고와 협찬을 통해 안정적인 추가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그의 일상 모습, 무대 뒤 이야기 등을 공유하며 팬들에게 친밀감을 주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스엔에스 활동은 특히 젊은 층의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뛰어난 외모와 감성적인 목소리를 활용해 다방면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이를 통해 다양한 수익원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대중의 관심을 끌 수 있는 매력적인 이미지와 깊이 있는 음악성입니다. 방송에서의 활약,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 그리고 소셜미디어를 통한 팬들과의 소통은 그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전략적인 활동은 그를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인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감성적인 스타일과 카리스마를 바탕으로 팬층을 넓히고 있으며 광고, 공연, 소셜미디어 등 여러 플랫폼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특히 식음료 광고에서의 성공은 그가 대중에게 신뢰받는 인물로 자리 잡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일 위는 안성훈. 안성훈은 총수익 육억 오천만 원을 기록하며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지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대중에게 다가가는 전략적인 이미지 관리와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한 홍보 덕분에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미스터트롯 이 이후 다양한 활동으로 팬층을 넓히고 탄탄한 수익 구조를 구축하며 독보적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방송 출연료. 안성훈은 미스터트롯 이를 통해 대중적 인지도를 크게 높인 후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대형 이벤트에 출연하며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밝고 친근한 성격은 예능에서 큰 호응을 얻으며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방송 출연은 그의 인지도를 더욱 높이고 지속적인 수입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형 이벤트와 페스티벌에서도 그의 참여가 주요 홍보 요소로 작용하며 팬들과의 접점을 넓혀주고 있습니다. 광고. 안성훈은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화장품과 식음료 등 일상생활과 밀접한 브랜드들의 대표 모델로서 소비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의 신뢰감 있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으며 광고 계약 또한 안정적인 수입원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광고 활동은 그의 이미지를 대중에게 더욱 각인시키고 소비자층을 넓히는 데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공연. 안성훈의 팬층은 매우 두텁고 충성도가 높아 그의 공연은 항상 매진 행렬을 이어갑니다. 콘서트와 팬미팅 등 다양한 형태의 라이브 공연을 통해 그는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강한 유대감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연들은 그의 수입 중 큰 비중을 차지하며 그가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중요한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공연은 단순한 수익 창출을 넘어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확장하고 팬들의 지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튜브 및 에스엔에스. 안성훈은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광고 수익 또한 상당히 큰 편입니다. 그는 일상적인 모습, 음악 작업 과정, 팬들을 위한 특별한 영상 등을 꾸준히 업로드하며 팬들과의 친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스엔에스 활동은 특히 젊은 세대의 팬층에게 다가가고 그의 인지도를 유지하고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성공은 단지 노래 실력이나 외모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대중에게 다가가는 방법을 잘 이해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대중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소셜미디어를 통한 꾸준한 소통과 다양한 광고와 방송에서의 친근한 이미지는 그의 대중적 인지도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안성훈은 자신의 이미지와 인기를 전략적으로 활용해 다양한 수익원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광고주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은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인플루언서로 자리 잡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활동들은 그의 수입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해주고 있으며 그가 일 위에 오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미스터트롯 이 출신 일곱 명의 가수들이 거둔 성공은 프로그램이 단순히 그들을 유명하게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상당한 수익 기회를 열어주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수익 순위를 통해 각 가수가 개인 브랜드를 확장하고 다양한 수익원을 창출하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게 노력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방송 출연료, 광고, 라이브 공연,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등 여러 방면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영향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스터트롯 이 위 지속적인 영향력을 증명함과 동시에 아티스트들이 명성을 활용해 커리어를 발전시키는 전문성과 유연성을 반영합니다. 앞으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계속 성장함에 따라 이들 가수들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며 한층 더 높은 성장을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